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솔레이어 코인입니다. 자, 지금 혹시나 이렇게 뭐 우상향을 쭉 하고 있다가 엄청난 급락이 나왔죠. 이런 것들 때문에 피해 보신 분들 계실까요? 나는 지금 여기 손실이 좀 크다 이러신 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오늘 제 주변에 사실 이, 어, 좀 이 솔레이어로 인해서 좀 피해를 보신 분들 좀 계세요. 제가 좀 일찍 어, 이 정보를 공유를 드렸어야 되는 게 맞는데 이제서야 이게 좀 자료를 공유 드립니다. 그리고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여기서 오십 배는 수익이 더 날 수가 있어요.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이거 오늘 다 공유 드릴게요. 그냥 무료로. 여기 보여드리는 제 개인 번호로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죠. 쏠입니다. 이게 어떤 거냐면 어, 브이아이피 로얄이죠. 고래 얘네가 지들을 세력이에요. 세력. 고래 주식 코인에선 고래라고 하는데 브이아이피 로얄 얘네들 지네가 지네끼리 만들어 놓은 자료예요. 이거 사고 파는 타이밍 맞추려고. 그러니까 이게 보통 이게 펌핑이 나오고 하락할 때 왜 여기서 상승하는 거 알아도 하락하는 타이밍만 좀 조심하더라도 같이 팔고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그게 안 돼요. 얘네가 통정거래 약속된 매매를 하는데 그게 가능할 리가 없죠. 그쵸? 자, 이 자료는 제가 문자라는 방법을 생각을 해내긴 했지만 저는 사실 이거 여러분들 출력해서 두시고 원본 파일을 그냥 삭제하셨으면 좋겠거든요. 이거 제가 그래서 문자가 아니더라도 쏠이라고 발송해 주시고 여러분들 이메일 주소 있죠? 메일 주소, 이메일 주소 같이 하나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문자 말고, 문자는 안 가요. 연락도 안 할 거고 이메일로라도 제가 요 자료 발송해 드릴 거니까 출력을 해두시고 보세요. 이번 연도까지 다 잡혀 있습니다. 전 최소 오십 배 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원본 파일 그냥 삭제하시고 요거 출력해서 그냥 갖고 계세요. 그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어, 혹시나 뭐 요거 어떻게든 뭐 받아보실 분들은 편하게 남겨주세요. 어차피 무료입니다. 제가 좀 마음 먹었습니다. 마음 먹었을 때 꼭 남겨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쏠 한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자료 제가 무료로 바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